아실 겁니다. 이팝나무라는 그 꽃이 쌀밥나무잖아요. 옛날 이맘때 우리 선조들께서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 그 활짝 핀 꽃을 보고 저게 밥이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싶어가지고 붙인 이름이 이팝나무라고 그럽니다. 민생이 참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번 어, 총선에 아마 민생을 좀 제대로 돌보라는 그런 뜻이 많이 담겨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잘 아시다시피 지금 수도권 집중 현상이 가중되어 가고 있고 그 가장 큰 피해는 우리 충북이 가장 직격탄을 맞는 게 아닌가 싶어가지고 걱정이 앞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런 참 중차대한 시기에 이렇게 당선인분들 함께 우리 선배님들하고 또 우리 초선으로 이번에 처음으로 국회에 입성하시는 의원님들 같이 우리 충북 현안 문제에 대해서 함께 머리를 맞대서 어, 지혜를 모으는 자리를 마련해 주신 게 정말 어, 뜻깊다는 생각이 들고요. 또 존경하는 우리 이종배 선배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충북 발전에 여야가 따로 있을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힘 합치고 어, 정말 작년에 어렵게 통과는 됐습니다만 중부내륙 연계 발전지역 그 특별법이 어, 정말 내실 있게 개정이 돼서 우리 충북 발전을 선도할 수 있는 입법적인 뒷받침이 되도록 우선 최선을 다해야 되겠고요. 뭐 국비 확보는 각 지역구 사업도 사업이지만 어, 충북 뭐 지사님 이하 공직자분들이 생각하시는 아마 우선순위가 있을 겁니다. 근데 그런 부분들 국회에서 저희들이 적극 대변해서 하여튼 충북 발전을 위해서 헌신하는 이십일 대 의정활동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.